네, 안녕하세요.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 <laughs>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제가 어, 오늘 이 좋은 날씨에 어, 조금 음, 할 일을 했어요. 할 일을. <laughs> 아, 작업을 조금 한 세 시간 넘게 했어요. 거의 한 세 시간 반 정도 어, 한 것 같아요. 어떤 작업을 했는지 이 좋은 날에, 네, 날씨 너무 좋고요. 바람도 불고 어, 햇빛도 적당히 어, 조금 살짝 덥긴 했지만 그래도 작업하기 딱 좋은 그런 날씨였어요. 어, 여기 제가 어, 저희 돌담이잖아요. 어, 뭔가 조금 음, 풍성해 보이지 않아요? <laughs> 아, 이 가을이 점점 지나가고 있잖아요. 윗지방에는 막 그 영하로 떨어져 가지고 어, 막 저기 어, 난로도 피워주고 온풍기도 피워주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주도는 뭐 아직 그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가을이 가기 전에 해야 될 작업들이 있어가지고 요렇게 작업을 했어요. 어, 돌담에 어, 그동안에 미루어뒀던 음, 발디를 심었어요. 근데 발디를 음, 워낙 좀 많아요. <laughs> 발디가. 그래가지고 음, 제가 어, 조금 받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산 것도 있고. 그런데 요번에 또, 또 한 상자를 또 주셨어요. 그린 다육이 그 농원 사장님께서. 그래가지고 서둘러서 발디를 조금 이렇게 심었습니다. 근데, 어, 지금 해가 지는 해예요. 지는 해. 그래가지고 영상이 흐렸다가 맑았다가 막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게 그 전에 심었던 발디고 어떤 게 오늘 심었는지 구분이 조금 <laughs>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옥상에 어, 노지에 노숙을 시켰기 때문에 어, 발디들이 조금 어, 색감이 들었어요. 어, 그러면은 어떤 게 지금 음, 기존에 심었던 애냐면 요 아이. 네, 요 아이는 기존에 심었어요. 지난번에 심어서 계속 돌담에서 자랐던 아이. 네, 요 아이, 요런 아이고, 그 다음에 오늘 새로 심었던 아이는 요런 아이. 네, 요런 아이. 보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아, 요거는 이 위에 수태를 덮어줬어요. 그래서 약간 회색빛이 나고요. 그 다음에 어, 수태를 덮어주니까 수태가 마르고 나면 이렇게 돌하고 색깔하고 조금 차이가 나긴 해요. 물론 이제 생명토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 그래서 오늘은 어, 수태를 밖으로 덮지 않았어요. 덮지 않고 이렇게 그냥 생명토로만, 어, 생명토로만 심었습니다. 심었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새로 심었고요. 이렇게 수형 늘어지게 어, 이렇게도 심고, 요쪽에도 좀 오늘 작업을 많이 했어요. 작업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작업을 어느 정도 했나 보니까 이렇게 보면 <laughs> 아, 저기 여기 뭐죠? 메리골드 꽃이 굉장히 예쁘죠? 네, 오늘 작업한 흔적입니다. 네, 포트, 요 빨간 포트, 빨간 포트가 좀 몇 개 안 돼 보이시죠? 이렇게 <laughs> 빼보면 꽤 많아요. 네, 다 해가지고 한 열다섯 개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빨간 포트가 열다섯 개, 요거 일곱 개 요렇게 작업을 했어요. 어, 그렇게 많은 포트 작업을 했는데 그렇게 크게 차이나 보이지 않아요. <laughs> 하지만 네, 아 진짜 이렇게 촘촘히 이렇게 심었답니다. 네, 아직 그 생명토가 어, 마르지 않았죠. 이렇게 심었어요. 네, 여기도. 그래서 아직도 조금 발디가 많이 남아 있어요. 어, 발디가 많이 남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요렇게 특성상 이제 이게 화분에 심어주는 게 아니고 돌담에 심다 보니까 요렇게 옆으로 눕혀 가지고 심기도 하는데, 음, 나중에 얘네들이 햇빛 찾아가지고 햇빛 방향 찾아서 얼굴을, 어, 돌리겠죠? 네, 얼굴을 돌리면 요렇게 반듯한 얼굴이 되겠죠? 요 아이처럼, 그 다음에 요 아이처럼. <laughs> 네, 그렇게 이렇게 조금 오늘, 음, 한 세 시간 넘게, 세 시간 반 정도, 어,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정말 요즘에 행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바쁘고 피곤하고, 어, 그러긴 하지만, 어, 요렇게, 어, 작업을 오늘 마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이거 기대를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돌담, 그 용월 할아버지처럼. 근데 저는 이제 용월은 안 심을 거고요. 이렇게 발디로만 좀 심어 보려고 해서 오늘, 어, 작업을 조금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제가 또 작업을 못 해요. 다음 주 토요일도, 어, 행사가 꽉 찼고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리고 그 다음 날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또 저기 토요일, 일요일 이틀, 연이틀 또 행사가 다 잡혀서 아마 평일날 하루 휴가를 내서 잡, 이렇게 그 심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 겨울이 오기 전에 이렇게 뿌리 활착 좀 잘 돼가지고 요 돌담에서 튼튼하게 겨울을, 음, 견뎌주고 예쁘게 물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대를 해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